잘 나간다는 표현은 맞아.
음,
잘 나가고 악셀에다가 페달 이게 부드러 좀 상당히 부드러워졌어요.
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중형차들은 페달을 밟으면은 팍팍 태, 태, 안 태나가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그런 느낌이 들지요, 이제. 팍팍 태, 예, 작은 차처럼, 예, 작은 차처럼 밟으면 올려놓으면 올려놓은 대로 나간다는 얘기지.
음, 좀 작은 차처럼 경쾌하게 나간다. 네. 음,
여기 가서 가스를, 아니, 저거, 이거 기름을 넣어보면 알아요.
네. 네, 기름을 한번 넣어보시고.
예.
아, 사장님 확실히 잘 나가죠.
어, 확실히 잘 나가네. 예, 잘 나가. 차가 잘 나간다는 거는 그만큼 연비가 좋다는 얘기인가?
그렇죠. 엑셀 감은 어떤가요? 예전보다 조금 덜 밟아도 잘 나가죠.
예, 부드러워졌어요.
예, 부드럽죠.
예, 부드러워졌고, 전에는 이렇게 꾹 눌-, 눌러갖고 무거운 걸 느꼈거든, 차를.
음, 그렇죠.
이게 좀 이렇게 쭉 이렇게 좀 무거운 걸 느꼈는데, 지금은 엑셀을 밟은, 올려놓으면 올려놓는 대로 팍팍, 팍팍 튀어나간다는 느낌인가?
네. 아, 확실히 효과가 좋네요.
예, 효과는 지금 현재 효과는 좋아요.
네.
이제 연비가 어떻게 될려나 모르겠어요.
네네. 한번 이제 주행하고 나시면은 게이지가 내려온다.
예, 이렇게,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지금 그래도 양호한 편이라고 지금 생각하거든요.
네. 음, 전보단 덜 내려온다.
일단은. 예, 전, 예, 전보다는 덜 내려와요.
음.
이게.